제가 어렸을 때 이런 질문을 참 많이 들었습니다. 현진아, 너는 커서 뭐가 되고 싶니? 이런 질문 말이에요. 사실 저는 어렸을 때 뭐가 되고 싶다는 생각을 거의 해본 적이 없습니다. 내가 이렇게 하루하루 살아가다 보면 뭐가 되어 있겠지라고 생각을 했었습니다. 다만 어렸을 때 학교에서 장래 희망을 참 자주 조사했습니다. 혈액형이 뭐냐, 장래 희망이 뭐냐, 부모님은 계시냐, 이런 질문을 매년 담임 선생님이 바뀔 때마다 국민학교 때는 받았던 것 같아요. 그래서 그 장래 희망 란에다가 저는 늘 과학자 아니면 한의사라고 썼던 기억이 납니다. 어린 시절에 집이 참 어려웠지만 저희 아버지께서 어, 다락방에다가 최현진, 최현석, 제 동생 이름이 현석이거든요. 최현진, 최현석 과학연구소라고 다락방에 붙여놓고 거기서 장난감을, 장난감들을 마음껏 가지고 놀 수 있도록 그런 공간을 마련해 주셨어요. 그 집은 이 층이었는데 어, 당시 집 안에는 화장실이 없었어요. 화장실이 없는 집이었어요. 그만큼 좁고 어려운 집이었어요. 그래서 현관을 나가서 계단을 따라 일 층으로 내려와서 연탄 창고 뒤를 돌아가면 화장실이 있었는데 그 화장실은 빠지면 죽는 화장실이었어요. 그만큼 좁고 좋지 못한 환경이었는데도 불구하고 그 집에는 제 연구소가 있었단 말이에요. 그러니 장래 희망을 적는 칸에다가 아, 나는 연구소가 있는 사람이니 난 과학자가 되어야 해, 이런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 그리고 점점 자라면서 자주 아프신 어머니를 보면서 아, 한의사가 되고 싶다라는 생각이 들기도 해서 아, 한의사가 되어보면 좋겠다. 그래서 장래 희망에 한의사가 되고 싶다라고 어느 순간 바뀌었던 것 같기도 합니다. 어, 그리고 제가 지금은 그 꿈과는 좀 다른 모습으로 살아가고 있어요. 그리고 이제 제가 나이가 들었습니다. 그리고 제가 어렸을 때 들었던 그 질문들을 이제 다른 어린 아이들을 바라보면서 그대로 할 때가 있어요. 얘들아, 너희는 커서 뭐가 되고 싶니? 이렇게 물어봐요. 얼마 전 학교에서 수업 시간에 아이들에게 어, 이 질문을 할 기회가 있었습니다. 얘들아, 너희는 커서 뭐가 되고 싶니? 근데 제가 어렸을 때는 들을 수 없었던 대답이 참 많이 나왔습니다. 뭐 저희 어렸을 때는 대부분 학생들이 대, 판, 의, 사, 대통령, 판사, 의사, 사장님 이게 되고 싶어 했잖아요. 근데 요즘은 대, 판, 의, 사를 여전히 많이 꿈꾸고는 있지만 그 외에 참 많이 나왔던 대답이 돈 많은 백수 또는 건물주 또는 아이돌, 세상이 참 많이 달라진 것 같아요. 그리고 아이들에게 한 가지 더 물어봤습니다. 자, 그래. 그럼 너희는 돈 많은 백수가 되고 싶고 건물주가 되고 싶고 아이돌이 되고 싶고 대통령이 되고 싶은데 너희가 되고 싶은 그 꿈 앞에 만일 이런 말이 붙어 있으면 어떻게 들리니 하고 들려줘 봤어요. 자, 거짓말만 하는 의사 되고 싶니? 그러니까 싫대요. 돈밖에 모르는 판사 어때? 싫대요. 약한 사람 괴롭히는 건물주 어때? 라고 했더니 다 싫대요, 그거는. 그래서 한 가지를 물었습니다. 그러면 너희들은 무언가가 되기 위해서 그렇게 열심히 공부하지 않냐? 학원을 여덟 개, 아홉 개, 열두 개씩 다니거든요. 그렇게 무언가가 되기 위해서 공부를 하고 오늘도 애쓰고 그것을 준비하면서 이렇게 살아가는데, 자, 거짓말하지 않는 사람이 되기 위해서는 뭘 해봤니? 돈밖에 모르는 사람이 되지 않기 위해서 너는 뭘 해봤니? 나보다 약한 사람을 챙겨주기 위해 뭘 해봤니? 너희가 건물주가 되었을 때 약한 사람 챙겨줄 것 같니? 너희가 의사가 되었을 때 돈보다 더 사랑하는 것이 사람이 될 것 같니? 한마디로 너희가 무엇이 되기 위해 그렇게 애쓰는 것처럼 어떤 사람이 되기 위해서 무엇을 고민했고 무엇을 애썼고 기도를 해봤니? 라고 물어봤던 겁니다. 그래서 아이들에게 결론적으로 해주었던 이야기가 있습니다. 우리가 꼭 어떤 사람이 되든 무슨 사람이 되든 하나님 보시기에 좋은 그 일을 하는 사람이 되어가자. 선생님도 하나님 보시기에 좋은 선생님이 되려고 노력할게. 선생님도 선생님이 목사로 살아가지만 선생님이 꿈꾸었던 목사의 모습이 있었는데 이제 그거 포기하고 하나님 보시기에 좋은 목사가 되도록 더 노력할게. 너희도 하나님 보시기에 좋은 의사가 되었으면 좋겠고, 하나님 보시기에 좋은 건물주가 되었으면 좋겠고, 하나님 보시기에 좋은 은행가로 살아갔으면 좋겠어. 그럼 이러한 내용을 학교에서만 이야기해야 될까? 제일 먼저 이야기되어져야 될 곳이 교회 아니겠습니까? 교회가 가장 먼저 이 일을 힘써야 되고 늘 돌아봐야 할 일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근데 참 이상하게도 제가 신앙생활을 해오면서 느꼈던 것이 있었는데, 교회가 교회가 이러한 교회다움을 위하여 하나님 보시기에 좋은 모습을 갖추기 위하여 사람을 세우고 애쓴다기보다도 교회라는 조직이 돌아갈 수 있도록 애쓰고 교회당 건물을 지키기 위하여 오늘도 애쓰고 그 일을 위하여 사람을 세워가는 경향이 보이더라라는 겁니다. 이 말이 이해되세요? 예를 들어 예배를 위해서는 예배팀을 세운단 말입니다. 우리는 교회가 작아서 종현이가 예배팀장이고 예배부장이고 예배 인도자고 악기 연주자고 다 해요. 그래도 예배팀이란 말이에요. 찬양을 인도하는 사람이 있고 악기를 연주하는 사람이 예배팀 안에는 있단 말이에요. 그죠? 그래서 그 일을 할 수 있는 사람을 찾아요. 그 일을 할 수 있는 사람. 그리고 그 일이 지속될 수 있도록 사람을 세우거나 우리 가운데 그런 사람이 없다면 돈을 써서라도 그 일을 할 수 있는 사람을 고용합니다. 어떤 교회는 주일학교가 있어요. 어린아이들을 모아놓은 주일학교가 있는데 그 주일학교가 돌아갈 수 있도록 교사를 세웁니다. 맞나요? 당회가 돌아갈 수 있도록 장로를 세웁니다. 이뿐만 아니죠. 교회가 성장하다 보면 우리도 성가대 해볼까? 성가대를 세우기도 하고 이것저것 하는 일들이 점점 많이 많아집니다. 그럼 이러한 조직을 돌아가게끔 하기 위해서, 이러한 형태를 지키기 위해서, 그 일을 위해서는 너무나도 교회가 힘쓴단 말이에요. 그리고 그렇게 힘쓰는 것을 가리켜서 뭐라고 하냐면 우리는 부흥했다라고 말하기도 하고 우리 교회가 좋은 교회다라고 말을 하기도 합니다. 아, 저도 동감합니다. 물론 그 일은 좋은 일이고 그러한 모습으로 성장한다는 것은 그 교회가 더 커져서 더 많은 사역을 감당할 수 있고 그 교회를 통해서 하나님 나라가 세워질 수 있다는 것에 대해서 저도 참 동감하는 부분이에요. 그런데 만일 이러한 모습 속에 그 앞에 이런 수식어가 붙는다면 어떨까? 성가대가 있는데 입술로만 찬양하는 성가대, 돈 모아서 땅만 사는 교회, 기도 안 하는 직분자들, 악기만 좋아하는 예배팀들, 그 앞에 이런 말이 붙으면 이건 아무 쓸모자기가 없는 게 되어버리고 만다는 겁니다. 여러분, 이런 모습을 하나님 보시기에 좋다고 우리가 말할 수 있을까요? 이렇게 되면 안 되겠죠. 이렇게 되면 안 되는 일이에요. 근데 참 안타깝게도 이러한 모습으로 예배를 드렸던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습이 하나님 눈에 보였고, 그래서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주셨던 말씀이 이사야 일 장 십이 절의 말씀입니다. 하나님 뭐라고 하십니까? 너희가 내 앞에 보이러 오니 이것을 누가 너희에게 요구하였느냐? 내 마당만 밟을 뿐이니라. 헛된 제물을 다시 가져오지 말라. 분향은 내가 가증히 여기는 바요. 월삭과 안식일과 대회로 모이는 것도 그러하니 성회와 아울러 악을 행하는 것을 내가 견디지 못하겠노라. 내 마음이 너희의 월삭과 정한 절기를 싫어하나니 그것이 내게 무거운 짐이라. 내가 지기에 곤비하였느니라. 한마디로 하나님은 그들의 예배를 받지 않고 계셨습니다.
근데 참 재밌는 것은 그들은 하나님이 우리의 예배를 기쁘게 받으신, 받으신다라고 하는 착각 속에서 이 행동을 계속 반복하고 있었습니다. 근데 그들보다도 더 희한한 게 뭐냐면 하나님께서 이렇게 오래전부터 이러한 것을 내가 싫어한다고 말씀하셨음에도 불구하고 대를 물려 이러한 모습이 요즘까지도 느껴질 때가 있더라는 겁니다. 교회가 교회다움을 위하여 사람을 세우고 어떤 일을 해 나가야 되는데 교회라는 조직을 세워놓고 그 조직이 돌아갈 수 있도록 힘쓰고 있을 때가 참 많더라는 겁니다. 어떤 교회가 되어가느냐가 중요한데 무엇을 이룬 교회냐에 더 집중하며 살아갈 때가 있더라는 겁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가 예배자가 되어야 됩니다. 단 하나님 보시기에 좋은 예배자. 이게 반드시 붙어야 돼요. 우리가 헌신자가 되어야죠. 단 하나님 보시기에 좋은 헌신자. 자기 의에 빠진 헌신자가 되면 안 된단 말입니다. 우리가 교회가 되어야죠. 단 하나님 보시기에 좋은 교회. 그러면 우리에게 중요한 건 이거예요. 우리가 교회를 세웠고 교회를 나오고 있다는 것보다 더 중요한 게 뭐냐면 내가 하나님 보시기에 좋은 그러한 교회, 그러한 성도가 되어가고 있는가. 하나님 보시기에 좋은 그 어떤 모습은 무엇을 이루어가는 것일까? 그 내용이 성경에 잘 나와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성경을 묵상해야 되는 겁니다. 성경을 묵상하지 않는 예배자들, 자기 좋은 대로 하면서 하나님 보시기에 좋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아니에요. 성경을 통해서 날마다 접해야 돼요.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모습이 무엇인가? 그 말씀 중에 대표적인 게 아주 짧고 강렬하게 나와 있는 게 오늘 본문이에요. 먼저 육 절을 함께 읽어볼까요? 시작. 내가 무엇을 가지고 여호와 앞에 나아가며 높으신 하나님께 경배할까? 내가 송아지를 가지고 그 앞에 나아갈까? 어떤 사람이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러 나아가는데 하나님께 소중한 무언가를 드리고 싶었습니다. 우리 예배 드릴 때 마음이 이러하잖아요. 내가 하나님께 무엇을 드릴 수 있을까? 여러분, 누군가에게 선물을 한번 해보면 그것이 얼마나 어려운 일인지 모릅니다. 선물은 그 사람을 알아야 좋은 선물을 할 수 있거든요.
저에게 누군가가 삼십 도가 넘는 술을 선물해 주더라고요. 그거 받아와가지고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더라고요, 이거를. 그 누구 줬습니다, 그냥. 저를 모르는 사람이죠. 저한테 너무 값비싼 담배 한 보루를 선물해 주면 그거 어떻게 할 겁니까, 그거를. 저에게는 쓸모없는 거죠. 선물을 할 때 그 사람을 알아야 좋은 선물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근데 더 어려운 게 뭐냐면 없는 게 없는 사람에게 선물을 하는 거. 나보다 훨씬 잘 사는 사람에게는 내 능력으로 아무리 좋은 것을 준비해도 그 사람에게는 가치 없어 보일까 봐 걱정이 되거든요. 참 어려워요. 동일한 맥락에서 내가 하나님께 무엇을 드려야 하나님은 기뻐하실까? 이 깊은 고민에 빠진 겁니다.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무언가를 드리고 싶은데 그게 뭘까? 하나님을 모르는 사람은요, 자기 생각만큼 해요. 그게 뭐냐면 칠 절의 내용이에요. 여호와께서 천천의 숫양을 기뻐하실까? 만만의 강물 같은 기름을 기뻐하실까? 내 맏아들을 드릴까? 내 영혼의 죄를 말미암아 내 몸의 열매를 드릴까? 계속 고민을 해보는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은 이런 거였습니다. 팔 절 함께 읽어봅시다. 시작. 사람아, 주께서 선한 것이 무엇임을 네게 보이셨나니 여호와께서 네게 구하시는 것은 오직 정의를 행하며 인자를 사랑하며 겸손하게 네 하나님과 함께 행하는 것이 아니냐. 다 쉬운 성경으로 제가 다시 한번 읽어드릴게요. 사람아, 그분이 네게 말씀하셨다. 무엇이 선하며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요구하시는 것이 무엇이냐? 뭐라고 합니까? 의를 행하고 인자를 사랑하며 너희 하나님과 함께 겸손히 행하는 것. 이것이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일이고 하나님이 우리에게 요구하신 모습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교회는 그냥 교회가 아니라 의를 행하는 교회가 되어야 되고, 인자를 사랑하는 교회가 되어야 되고, 하나님과 함께 겸손히 행할 줄 아는 교회가 되어야 하는 겁니다. 이게 빠지면 내가 어떤 교회인지, 어떤 모습으로 되어져 가는 교회인지 불확실해진단 말이에요. 사람 불어난다고 하나님 기뻐하지 않았습니다. 천천의 제물이 드려진다고 하나님 기뻐하지 않았단 말이에요. 이게 있어야 돼요. 그래서 성도는 의를 행하는 성도가 되어야 되고, 인자를 사랑하는 성도가 되어야 하고, 하나님과 함께 동행하면서 오늘을 겸손하게 살아가는 게 하나님이 요구하시는 모습이라고 했습니다.
우리가 무엇을 이루는 것도 중요해요. 하지만 훨씬 중요한 게 뭐냐면 어떤 교회로 살아가고 있는가, 이 부분입니다. 어떤이 중요해요. 이제 한 해가 저물어 가고 있죠. 이맘때가 되면 사람들은 이렇게 한 해를 돌아봅니다. 내가 거두었던 열매, 올 한 해 동안 내가 뭘 했는가, 무엇을 이루었고 무엇을 받았고 무엇, 무엇을 내가 거두었는가, 무엇을 했나, 무엇을 얻었나. 근데 오늘 말씀에 비추어 볼 때 오늘 우리가 더 소중한 기준은, 우리가 정말 돌아봐야 될 것이 무엇인지 오늘 말씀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내가 어떻게 살아왔는가? 나는 하나님이 말씀하신 선한 일을 품고 살아왔는가? 무엇을 이루었느냐보다도 더 중요한 것은 어떻게 걸어왔느냐라는 부분입니다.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어린아이들이 꿈을 품고 삽니다. 무엇이 되고 싶다. 저에게도 꿈이 있습니다. 둥지교회가 어떤 모습으로 되었으면 좋겠다. 제가 앞으로 어떤 삶을 살고 싶다. 저에게도 아직 꿈이 있어요. 하지만 그 꿈 앞에 무엇이 붙어야 되겠어요? 선한 무엇, 정직한 무엇, 하나님 보시기에 아름다운 무엇, 이 말이 붙어 있어야 될 거 아닙니까? 그래서 우리는 그 무엇이 되기 위해 수고하는 것도 필요하지만 이 앞에 어떤 일을 위해서 수고하는, 수고하고 애쓰고 기도하는 것도 반드시 필요해요. 마찬가지로 오늘 우리는 자신에게 그리고 우리 교회에게 또 물어봐야 됩니다. 우리가 무엇이 되기 이전에 하나님 보시기에 좋은, 하나님께서 선하다고 말씀해 주신 그러한 모습을 갖추어가는 교회인지 우리가 돌아봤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만일 그러하다면, 만일 그러하다면 저는 믿어요. 내가 수고하고 애쓴 것이 무엇이 되기 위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그 어떤 모습을 갖추기 위해 내가 수고했다면 내가 상상할 수 없었던 일을 하나님께서 이루어 주실 거예요. 하나님께서 누리게 하시는 복을 누리게 하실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무엇이 되지 못한 것에 대해서 너무 실망할 필요는 없는 것 같아요. 그냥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을 생각하면서 하루하루를 살아가는 것. 세상은 그런 모습을 보면서 바보 같다라고 말할지는 모르겠지만 저에게는 그게 가장 소중하고 값진 겁니다. 내가 어디까지 왔느냐보다도 어떻게 왔느냐가 하나님 보시기엔 더 소중하고 값진 겁니다. 하나님께서 그 일을 기억하고 계십니다.
여리고성을 일곱 바퀴 돌았을 뿐인데 마지막 날에는 일곱 바퀴 돌고 육 일 동안 돌았고 열세 바퀴 돌았죠. 내가 하나님 보시기에 그냥 그렇게 하라고 한 대로 했을 뿐인데 내가 생각하지 못했던 방법으로 여리고성을 얻게 되었어요. 요단강 건너고 나서 내가 원하는 것을 내 방식대로 풀어간 거 아니었어요. 홍해도 내 방식대로 건너가지 않았습니다. 애굽 군사들을 내 힘으로 무찌른 적도 없어요. 하지만 우리가 어떤 모습으로 살아갈 때 하나님께서 그 어떤 모습을 보시고 하나님께서 주시는 은혜가 따로 있단 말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힘써야 될 것은 무언가가 되기 위해 몸부림치는 것보다도 내가 어떤 성도, 어떤 교회가 되어가고 있는가, 이게 참 소중한 것 같아요. 아무쪼록 우리 교회를 떠올리면, 그리고 우리 성도들을 생각하면 오늘 말씀처럼 정의를 행하고 인자를 사랑하고 겸손히 하나님과 함께 행하는 사람이다, 그런 교회다, 이런 소리 듣는 우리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주님께서 여러분을 이끌어 주실 것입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우리가 하나님 보시기에 좋은 모습을 갖추어가는 아름다운 교회 되기를 원합니다. 그러한 나의 삶이 되기를 원합니다. 우리를 이끌어 주시고 우리를 복주시고 우리와 동행하여 주옵소서. 살아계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